입에 나는 염증, 구내염. 구내염이 정말 알게 모르게 성가시게 우리를 좀 괴롭히잖아요. 굉장히 아프기도 하고 잘 안 낫기도 하고, 비단 이 구내염뿐만 아니라 입에 돋는 혓바늘도 해당이 될 수 있고요. 그다음에 저 목 안에 생기는 염증, 그리고 잇몸 겉에 막 생기는 그런 염증까지 우리가 밥을 먹을 때마다, 입을 벌릴 때마다, 물을 마실 때마다 각종 통증으로 우리를 괴롭힙니다. 자, 그런데 이 구내염에 대한 그 해결 방안으로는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그런 제품들이 있잖아요. 바르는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가글하는 것도 있고, 먹는 비타민 B군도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게 다 소용이 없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실 건가요? 저희 약국에도 얼마 전에 그 교정기를 하는 20대 여성분이셨어요. 근데 그분은 교정기를 해서 이게 입술에 교정기가 자꾸 닿으니까 그 부분에 구내염을 계속 달고 사셨던 분이었어요. 그런데 연고를 발라도 잘 안 낫고, 그러니까 가라앉지조차도 않았어요. 연고를 발라도 그랬고, 비타민 B를 먹어도 그랬는데, 아시죠? 혼일레시피. 그거 한 3일 딱 먹고 나니까, 약사님, 첫째 날, 좀 줄더니, 둘째 날, 줄더니, 셋째 날은, 이렇게 되는 게 맞아? 하면서 염증이 사라졌다고 하더라고요. 저도 깜짝 놀랐지만 그 환자분도 깜짝 놀랐어요. 사실 혼일 레시피를 잘 응용하면 그렇게 깜짝 놀랄 일은 아닙니다. 이렇듯 이제 우리가 원래 방법을 썼는데, 우리가 익숙하게 알던 방법을 썼는데도 잘 안 듣는 구내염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. 자, 오늘은 그 아주 기초적인 구내염을 발생시키는 기초적인 원인부터 조금 심화된 원인까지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로 기초적인 원인은 그 외부에서의 자극이 입안에 점막을 자극했을 경우에요. 아까 우리 치과 교정하는 20대 여성분처럼 어떤 이물질이나 자극이 입 점막을 계속 자극을 시켜서 염증을 발생시키는 경우입니다. 특히나 이제 양치질을 잘못해서 양치질을 하다가 푹 찔러 가지고 염증이 생기는 경우도 많고요. 그 다음에 자기 볼을 씹는다든지 해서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흔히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외부 자극에 의해서 이렇게 염증이 나는 경우가 많죠. 하지만 이거를 다시 생각을 해보면 이 외부 자극이 온다고 해서 꼭 구내염이 생기느냐? 또 사실 아니에요. 왜냐하면 이 몸 안쪽 상태가 괜찮으신 분들은 이렇게 자극이 와도 전혀 문제가 없으신 분들도 있거든요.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금방금방 나아요. 아주 심하게 구내염이 퍼지거나 번지지는 않는다 이 말이죠. 그렇다면 이게 이제 외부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내부적인 것도 문제가 된단 말인데, 그 문제가 되는 것들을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.
예를 들어 드릴게요. 이렇게 내부적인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이런 증상들을 보통 호소를 하세요. 이게 좀 심한 편이긴 한데, 다리가 저린다든지 발바닥이 뜨겁고 시리다든지, 아니면 잠을 잘 못 잔다든지, 입이 바짝바짝 마른다든지, 아니면 찬물이나 물 종류를 자꾸 찾는다든지, 이런 증상을 보이기도 해요. 이렇게 대표되는 증상은 이 보통 이제 그 체액의 균형이 많이 깨져 있다. 그러니까 내 피의 조성물이 조금 많이 끈적끈적해 있다, 이런 뜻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제대로 외부에서의 자극을 방어를 못하니까 자꾸 염증이 생기고 부르키는 거죠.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이 독소가 많이 생기는 경우인데, 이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과로하시는 분들, 피로하시는 분들, 또 몸을 많이 쓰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이 산화적 스트레스가 많이 올라가요. 그래서 이 체액이 조금 넉넉하다 하더라도 거기에 막 핵 폐기물 같은 이런 폐기물들이 막 번져 있으니까 우리 약한 점막적으로 그런 게 염증으로 막 튀어나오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러신 분들은 조금 쉬어줘야 됩니다. 잘 안 되겠지만 굉장히 열정적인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. 구내염 나시는 분들 중에는. 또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는 계속 언급을 하지만 이 술입니다. 술. 술은 이 외부 자극도 문제지만은 내부적으로 우리 체액 균형을 깨뜨리잖아요. 우리가 앞서 그 잇몸 염증 편에서도 확인했듯이 이뇨작용도 있고 알코올 자체가 점막 자체를 자극하기 때문에 건조함도 유발하고, 그러면 이제 외부 자극이 딱 왔을 때 이 대응을 못하게 되죠. 그러면 또 구내염이 생기고 염증이 생깁니다. 제 환자 중에도 또 이런 분들이 있었어요. 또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. 그분은 되게 직업상 술을 많이 마셔야 된대요. 사업을 하시는지 술을 많이 마셔야 하는 직업이었는데, 제가 자신 있어 하는 혼일 레시피 있잖아요. 거기에 한 두 종류를 더 섞어서 드렸었는데, 이게 처음에는 괜찮다가 어느 정도 놨더니 더 이상 진행이 안 된대요. 그래서 제가 여쭤봤죠. 생활 습관을 좀 고치고 있냐고 하니까, 아, 술은 내가 끊을 수 없고 사업상 계속 먹어야 된다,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, 아, 이 사람은 절대 병을 못 고치겠구나 하고 어느 정도 제가 약을 드리다가 말았던 경험이 있습니다. 그랬듯이 이게 모든 것이 약으로 다 치료가 되지 않습니다. 약은 어느 정도까지 도와줄 뿐이고, 그것을 넘어서 내가 이 병을 완전하게 고치고 싶다, 생활 습관부터 바꾸셔야 됩니다. 과로하는 거, 너무 무리하게 일을 했으면 좀 푹 쉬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아까 말했듯이 적절한 혼일 레시피를 드시는 것도 좋고, 계속 혼일 레시피를 언급하는데 자세한 내용은 제가 댓글로 남겨 놓을게요. 그리고 술, 커피, 담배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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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줄여주세요. 이거는 끊지 않으면 만병의 근원이고요. 모든 혈관 질환과 염증의 시작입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것들, 체액의 균형을 와장창 깨질 수 있는 이런 것들은 제발 부탁이니 자제해 주시길 바랍니다.
자, 오늘 내용을 한번 요약을 해볼까요? 자, 우리 구내염이 왔을 때는 연고를 발라도 되고 가글 해도 되고 그 다음에 비타민 B군을 드셔도 됩니다. 이런 것들은 지금 갑작스러운 통증이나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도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비타민 특히 B군 같은 경우에는 점막 회복에도 좋기 때문에 애용하시는 게 아주 좋을 겁니다. 하지만 이걸 썼는데도 안 된다. 혼일 레시피가 준비되어 있고요. 그리고 계속 이야기를 하지만 생활 습관을 개선을 해서 이 외부적인 자극으로부터 잘 방어할 수 있는 이 내부를 만드셔야 됩니다. 피는 끈적끈적하지 않게 잘 흘러가야지 우리 몸이 정화가 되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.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뵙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 약속.